뭐뭐 하지 마. 그죠? 명령이죠. 이거는 맞아요. 명령이야. 자, 그런데 뭐뭐 하지 마세요. 권유형이야. 이건 맞아요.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? 하지 마와 하지 마세요는 다 부정형이에요. 부정을 명령하는 거고 부정을 권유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한번 봐봐요. 그러면은 이거를 걸 때 명령은 뭐예요? 강압이죠. 강압이거든. 그러면은 강력한 뭐가 만들어져요? 스트레스가 만들어지게 되고 이것이 결국 뭘 만드냐면 여자에게는 상처를 이제 동반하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. 자, 그런데 하지 마세요는 부정을 권유하고 있잖아요. 그러다 보면 뭐가 만들어지게 되냐면 스트레스가 뭐가 됩니까? 스트레스가 약화되겠죠. 조금 권유한 거니까 약화되죠. 그 다음에 이걸로 인해서 크게 상처가 크어지지는 않아요. 상처가 약해집니다. 여기까지는 누구나 다 알아. 이 다음이 문제예요. 이 다음이. 여기는 소나기예요. 소나기는 뭐 하면 돼요? 피하면 돼요. 그래서 애들이 요거는 잘 피해 다닙니다. 요거는 잘 피해 다녀요. 애들이 소나기니까. 근데 이거는 가랑비예요. 그러다 보니까 가랑비에 뭐 젖어요? 속까지 다 젖는 거예요. 이 아이들 심리요, 서서히 파괴시켜요. 이게 파괴형이에요. 이게 무서워요. 아, 하지 않아요. 이 미쳐서 그래요. 마세요나 안아요나. 아니 왜 애들한테 존칭어를 써? 애들 보고 그러면 그렇게 얘기를 하래. 차라리 어머님, 아버님 하고 부르라 그래요. 5살짜리한테 교육시켜. 그래서 언제부터? 유치원 다닐 때부터, 관계정리 때부터 너는 항상 꼭 뭐를 해야 되냐? 선생님, 그 다음에 꼭 님자를 붙이라 그래가지고 아버님 지금부터 얘기하는 걸 잘 들어. 어머님이 얘기하는 걸 잘 들어. 그래. 지금부터 나를 부를 때는 어머님, 그 다음에 이모가 왔다 이러면 나한테는 동생이지만 너에게는 이모님 하고 꼭 붙여라고 얘기하는 거랑 같아요. 이 미쳐서 그래요. 아이를 왜 계층 간에 만들어 놓고 이거 이렇게 쓰는 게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. 가랑비에 옷 젖듯이 이 심리를 완전하게 파괴시켜. 그러면 아이들이 관계가 어떻게 적응이 되겠어요? 이게 관계가. 관계 끊는 얘기라고 이게. 굉장히 위험한 얘기입니다. 들어볼 때는 처음에 설명을 할 때 강력한 스트레스의 상처.
스트레스는 굉장히 작게 되고 완화되고 상처도 굉장히 완화돼요. 약해요. 여기까지 들을 때는 오, 괜찮네. 그런데 문제는 이거를 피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또 누구예요? 아이들도 피하는 건 잘해요. 딱딱 이걸 잘하거든. 요거 금방 피합니다. 그런데 이거는 피해지지가 않아요. 가랑비에 맞는 듯 안 맞는 듯 하면서 철저하게 심리가 파괴돼 갑니다. 몇 년 지나고 나면 이 아이 심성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. 그리고 지 좋은 것만 해요. 그 아이가 만약에 사회로 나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누군가 나한테 조금만 했다 그러면 그냥 자기도 뭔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몰라요. 그건 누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? 바로 부모가 만들어 주신 거예요. 아주 철저한 부정적으로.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.